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내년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는 마더스제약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으로 준비했습니다. 자리에 김좌진 회장님 나와 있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 마더스제약하고 네. 김좌진 회장님 <laughs> 이름부터가 지금 범상치 않은데요. 혹시 이 마더스제약이라는 상호가 저희가 생각하는 그 엄마의 마음 그런 게 맞나요?
네. 어, 마더스라는 이름을 만들어낸 계기는 어, 실제로 마더스라는 이름이 우리가 엄마 손은 약손 뭐 이런 어, 어, 전통적인 의미가 있지만 국제적으로도 거의 비슷한, 전 세계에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어, 엄마의 의미가 하나는 어, 자식을 양육하고 키우는 어, 그런 의미가 있고, 또 하나는 치료하는, 어, 자녀를 어, 치료하고 케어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적으로 치료의 의미를 같이 겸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더스제약은 내년 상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언제부터 상장 절차에 돌입할 계획인지요? 또 자금 조달 등 상장 목적이 있을 텐데요. 관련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 이미 주관사 선정을 완료했고요. 다음 달부터 상장 준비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준비가 완료되면 지정감사를 받고 상장 심사가 있을 것입니다. 어, 시장 상황을 봐가면서 내년 하반기에서 이십육 년 상반기 사이에 상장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상장 목적은 아마 비슷하겠지만 오랫동안 기다려준 투자자들이 현금화와 어, 성장을 위해 안정적 자금 확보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익산에서 제이 공장이 설립되면서 한동안 성장을 확대해 갈 수 있겠지만 장기적인 미래 계획인 신약 개발과 바이오 의약품, 해외 진출 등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장 후 같은 경우는 이제 주식시장 내에서 뭐 비만 치료제나 아니면 탈모 치료제, 글로벌 신약 임상 이런 중요한 키워드들이 있잖아요. 그렇다면 마더스제약만의 특별한 키워드가 따로 있을까요?
예, 저희 마더스제약은 어, 성인병 치료제에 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노령 인구가 많아져 가면서 어, 노인병 질환 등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 노년의 삶의 질과 관련되어 있는 어, 질환들은 어, 실질적으로 치료제의 어, 효능에 따라서 삶의 질이 크게 향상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노년 질환 치료제에 관련된 어, 것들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황반변성 치료제에 지금 신약 개발을 하고 있는데, 어, 황반변성 치료제로 지금 현재 사용 중인 안구, 어, 주사제를 중심으로, 어, 치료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 안약을 통해서 점적하는, 어, 치료제가 개발된다 그러면 아마, 어, 통증 없이, 어, 황반변성 치료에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 예상치 매출액 기준 이천억 원 덩치의 제약사가 상장하는 일은 최근 드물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실적으로 기업 가치를 증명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실적을 포함한 마더스 제약만의 차별성을 언급해 주시고요. 그보다 먼저 어, 수년간의 실적 및 올해 목표 실적은 어떤가요?
마더스제약은 연평균 삼십육 퍼센트의 매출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십이 년에는 최초로 천억 원을 달성하고 이십삼 년에는 천오백팔십억, 올해에는 이천억 원을 목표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약 특성상 특별한 차별화는 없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찾는다면 제품 개발에 전력 투구한다는 생각입니다. 제품의 차별성이 없다면 영업 경쟁력을 만들기 힘들다 생각합니다. 개발부에서 제품을 선정하고 알앤디 센터에서 집중 연구하는 것이 핵심 역량인 것 같습니다.
네, 연장선상에서의 질문입니다. 마더스 제약만의 차별성 중 임직원의 역량, 생산시설, 알앤디 역량 등도 있어 보입니다. 각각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어, 회사 분위기를 도전하는 기업 문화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용이 드는 생동이나 임상 등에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지 않도록 배려하고 있습니다. 또 수평적 조직 문화와 모든 일을 새로운 시각으로 접근하는 방식을 공유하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입사하는 신규 입사자들에 대한 신규 입사자 교육, 승진자에 대한 승진자 워크샵, 직급별 교육, 봄, 가을에 실시하는 전직원 경영교육 등 연간 십이 회 이상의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든 교육에는 제가 직접 참석하여 직원들과 소통하고 경영에 대한 생각을 나누고 일하는 방식에 대해 함께 이야기합니다.
전 직원이 같은 목표와 같은 시각을 가지고 운영되는 회사가 좋은 회사라 여기기 때문입니다. 제조에 있어서는 기존 경산 공장에 대한 제조, 품질 향상을 위해서 꾸준한 투자도 이어가고 있지만 새로운 축은 아마도 익산 공장이 될 것입니다. 익산 공장은 제품에 대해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하고 생산 경쟁력을 높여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알앤디 센터는 제네릭 의약품 제제 연구에서 개량신약 그리고 글로벌 신약 개발까지 국가 연구과제 지원을 통하여 연구 역량을 증대시키고 있으며 조만간 가시적 성과를 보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연구개발에 대한 투자가 곧 기업의 미래라 생각하고 지속적인 투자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네. 회장님은 임직원과 주주에게 수익을 나눠줘야 한다는 이론을 갖고 있습니다. 상장도 주주와의 약속이죠. 이천이십 년에는 임직원 등에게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진행해 팔십오억 원의 자금을 조달한 바 있습니다. 상장을 앞두고 임직원에게 혜택을 제공하기 위한 취지로 보여지는데요. 관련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익산 공장 신축을 결정하면서 자금 조달의 필요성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투자 원칙을 정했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 회사 임직원들이 투자하고 남는 금액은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 협력사분들을 대상으로 유상증자를 추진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금액이 있다면 자산운용사 등의 투자를 받자는 것이었는데 두 번 증자 모두 직원들과 협력사에서 증자는 완료되었습니다. 제약 시작부터 함께 해온 직원들에게 가장 먼저 혜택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또한 자신이 일하여 성과를 내는 만큼 회사가 성장을 하고 이것이 직접 혜택으로 돌아오는 것은 강력한 동기부여라 생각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대표이사부터 임직원, 협력업체 등 모두 한마음으로 마더스 제약의 성장을 원하고 열심히 노력했기에 발전해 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기업 공개도 중요하지만 상장 후가 더 중요하겠죠? 상장 후 어떤 목표를 갖고 있으실까요? 실적에 대한 구체적인 목표와 어, 어떤 기업이 되고 싶은지에 대한 미래지향적인 목표도 함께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마더스 제약의 이념인 건강한 마음, 건강한 육체, 건강한 세상을 만드는 데 일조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저희는 건강을 위해 필요한 모든 일에 관심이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일은 의약품에서 시작하지만 건강으로 세상을 이롭게 하는 모든 분야에 진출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환자들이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우리 회사의 목표인 이천삼십 년 매출 일조 원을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더스 제약은 환자를 위해 기도하는 마음으로 성실하게 그리고 멈추지 않고 성장하는 기업으로 남고 싶습니다. 회사의 성장뿐 아니라 고통 속에 있는 환자들과 임직원 그리고 주주 등 모두를 만족시키는 회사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회장님 바쁘신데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DP초대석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